이제 오월의 청춘의 고민시 씨 만나보셨는데요. 역시 오월의 청춘의 이상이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의 청춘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으셨던 우리 이상이 씨죠. 올 한해 정말 맹활약, 다양한 아, 활동 분야에서 여러분께 많이 인사를 드린 우리 이상이 씨입니다. 아, 갈수록 얼굴에 빛이 나는 우리 이상이 씨고요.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네. 올 연말 각종 어, 시상식에서 또 엠씨로도 활동을 펼치시고 하트까지 이렇게 역시 예능을 하셨었군요. 좋습니다. 네, 이상이 씨 잠시 인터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고요. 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드라마 오월의 청춘으로 많은 분들이 아주 유력한 수상 후보로 이상이 씨를 꼽고 계십니다. 솔직한 심정이 어떠신지요?
아, 예, 사실 저는 뭐 너무 뭐 크게 뭐 기대 정말 일도 안 하고 저는 사실 오늘 시상하러 오는 거 그걸 더 기대하러 왔습니다.
예. 예, 예.
네.
아, 시상을 조금 더 신경 쓰겠다.
신인상 시상하는 거 더 더 기대하고 왔습니다. 네.
예, 예, 좋습니다.
네.
아니, 올 한해는 진짜 이상이 씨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뭐 예능도 그렇고, 가요 쪽도 살짝, 예, 터치하셨고.
예, 살짝 터치하고 왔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올 한해 나에게 점수를 주자면 좀 몇 점 주고 싶으세요?
아, 올 한 해 점수는 어,
예.
백, 백이십 점으로 하겠습니다.
백이십 점, 아주 만족스러운 점수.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했으니까 네, 후하게 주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나저나 오늘 이제 오월의 청춘에 함께했던 이도현 씨가 이제 엠씨를 보십니다.
네, 들었습니다. 네.
어, 며칠 전, 어제였죠?
네, 어, 엊그제였습니다.
어제, 엊그제, 예.
저는 네.
직접 연말 시상식 엠씨를 보신 입장에서 좀 조언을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도현아, 나는 대본대로 읽었어.
<laughs> 그렇죠.
화이팅. <laughs> 아, 네.
대본이 제일 또 중요하고, 예. 그리고 또 이상이 씨, 이제 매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은 그 New Year's Day를 시상식 도중에 맡습니다.
네.
이제 카운트다운을 함께 하실 텐데, 내년도 소망 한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어, 내년에도 뭐 열심히 뭐 작품 활동도 해야겠지만 그냥 다치지 않고 좀 건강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어, 네, 좋습니다. 네.
목 뒤에 카라가 올라갔습니다.
아, <laughs> 저기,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이상이 씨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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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이거를 그러면 저, 나 이러고 한 시간 혼자 한 거예요?
계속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나 큰일 났네.
네.
어머, 어떡하면 좋아, 진짜.
목 뒤에 카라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이상이 씨께 개인적으로 참 감사 인사를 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네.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아, 연말 벌써 왔네요. 내일이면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인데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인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올해 진짜 보고 싶은 동료 배우가 있으신지 오늘 시상식장에서 개인적으로 선배님도 좋고.
아, 어, 어제 어제 그 또 상 수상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재작년에 저랑 일 년 동안 같이 형으로 나오셨던 이상엽 형님을 오늘 꼭 보고 싶습니다.
네. 오. 아. 상엽 씨 어제도 수상을 하셨지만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꼭 함께 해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SangYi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